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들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
네, 우리 함께 찬송가 잠깐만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428장입니다. 찬송가 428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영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 합심으로 기도할 때 양육을 통한 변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풍생, 신토, 청지기의 삶, 잠언까지 계속 진행 중에 있고 청년들도 목장에서 잠언을 나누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귀한 시간들을 통해서 지금도 많은 우리 지체들이 또 변화에 이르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도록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크고 영화로우신 주님을 앙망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변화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 회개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 어제와 다른 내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가 크고 하나님의 능력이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아버지의 인자하심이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버지 통치하여 주시고 신령한 자비로 우리를 먹여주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안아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풍생과 신토와 청지기의 삶과 잠언을 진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모든 하나님 모임 가운데 참여하는 믿음의 지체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능력 안에서 아버지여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로 아버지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역사하시고 통치하시고 도와주십시오. 신령한 은혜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주님을 따라 온전히 하나님 나아가는 믿음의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버지여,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십시오. 온전한 회개에 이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인도하는 자나 함께 참여하는 모든 지체들이 성령 안에서 능력을 경험하고 우리를 온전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목적하신 바에 의해 아버지께서 부르시는 초대하시는 그 자리로 날마다 전진할 수 있게 하시고 날마다 변화되어 가게 하시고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진리와 영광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아버지의 은총과 사랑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아버지께서 통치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온전한 사랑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온전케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크고 영화로우신 하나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사방의 모든 하나님 우겨쌈을 당하더라도 우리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더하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십시오. 하나님의 진리가 숨쉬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호흡이 우리에게 부어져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함께 크게 대화하는, 또 긴밀하게 소통하는 믿음의 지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양육을 통해 변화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한 분 한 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하여 그 걷지 못하던 그 걸음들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 일을 통해 우리가 모두 장성한 분량까지 그리스도의 분량으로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은혜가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기도하는 믿음의 지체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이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7절. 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넣으니 나으니라. 아멘.
히스기야의 그 인생 위기, 질병이라는 위기, 죽음의 문턱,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여호와의 말씀을 히스기야에게 전했습니다. 당신은 죽을 것입니다. 집안 정리 잘 하십시오. 이런 말을 듣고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만나거나 죽음의 상황을 만나거나 이럴 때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됩니다. 나가서 일단 우리가 구하는 것은 치유해 주십시오. 살려 주십시오. 건져 주십시오. 구해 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단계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 내가 고쳐줄게, 건져줄게, 살려줄게, 해결해줄게, 혹은 이런 고통이나 아픔이 너에게 필요하단다. 인내라, 참으라, 아니면은 죽어라, 끝내라. 하나님의 뜻이 그 두 번째 단계에서 발견이 되고, 마지막에 세 번째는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감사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위기를 당하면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뜻을 발견하고 그 다음에 그 뜻에 순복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너 이제 와야 되겠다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순복하고 감사하고, 낫게 해줄게 그러면 감사합니다 하고 또 순복하고 감사하고. 히스기야 같은 경우는 낫게 해주겠다는 응답을 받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죽음의 위기에서 다 낫는 건 아니거든요. 주님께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살아남는 것만이 대수는 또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그렇다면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는 거라면 안 되는 것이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베스트이기 때문에 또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낫게 해줄게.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해서 기도했다. 이 말은 벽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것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런 뜻으로 이제 간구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통곡의 벽 앞에 가가지고 계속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제 하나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해가지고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내가 낫게 하리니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것이다. 희한하게 이 3일이 자주 나옵니다. 3일 만에, 3일 만에. 죽었다가 3일 만에. 이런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기 전에 이런 징표들을 많이 이제 보여주시는 건데, 하나님께서 듣고 보았다. 이거 전문가입니다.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다. 이것도 어디 나오나요? 들었다, 보았다. 출애굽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면서 하시는 말씀 중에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예, 듣고 보는 일에 아주 전문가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벽을 향하여 기도하면서 울 때 내 기도를 들었다, 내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내 기도를 듣고 있다, 너의 애절함과 간절함을 보고 있다, 너의 몸짓을 내가 보고 있다. 하나님이 다 그렇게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15년을 더 살게 됐는데, 살 때 어떻게 치유가 됐냐면은 이사야가 무화과 반죽을 가져와라 해서 상처에 놓았다고 그랬습니다. 무화과 반죽을 가져와라. 이제 학자들이 얘기하기를 히스기야의 질병이 종기였다. 종기였다는 건 나오거든요. 종기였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피부암 정도 아닐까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무화과 반죽이 효능이 실제로 있대요. 그 항암 효과가 있대요. 항암 효과가 있고 그 뭐 설명을 막 해놨던데 읽어보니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쨌든 무화과 반죽이 효능도 있지만 근데 이제 하나님이 치유해주지 않으면 사실은 낫지 않죠. 그래도 하나님이 얼토당토않게 하진 않는다. 예, 무화과 반죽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이제 낫게 해주셨는데 문제는 치유된 이후입니다. 예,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기도로 응답을 받아서 치유되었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바벨론 사절단이 히스기야의 그 질병 소식을 듣고
히즈키야는 남유다 왕국 13대 왕으로 25세에 즉위하여 29년간 통치하였다.
너무 깜짝 놀랐네요.
유다 왕국의 왕 가운데 가장 위대한 왕 중 한 명이며 예언자 이사야가 그의 재위기 때 활동했다.
아멘. 정확하게 보여주네요. 예. 히스기야가 어떤 왕인지를 보여줍니다. 바벨론 사절단이 와가지고 그 쾌유를 빕니다 하니까 히스기야가 너무 좋았던 겁니다. 와, 저 큰 나라의 왕이 와가지고 이렇게까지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그래가지고 보물고 군기고 왕궁 내부를 싹 다 보여주죠. 보여주니까 이제 이사야가 와가지고 뭐 했습니까? 그러니까 뭐 보여줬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그 나라의 포로 될 겁니다. 다 빼앗길 겁니다. 보여준 거 다 가져갈 겁니다.
왜 보여줬을까요? 과시, 자랑, 교만. 죽을 병에서 놓여가지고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가야 되는데 또 인간인의 이 교만이라는 것이 목을 싹 내미는 거죠. 아플 때는 목이 싹 들어갔다가 좀 낫고 나니까 교만이 또 싹 이렇게 목을 타고 올라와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여줄까? 우리나라가 얼마나 위대한지 보여줄까라는 교만이 목을 내밀어 버렸습니다. 결국은 이제 나중에 정말 바벨론이 들어와서 얼마 있지 않아서 싹 다 가져가는 그런 아픔이 있게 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가 죽은 다음에, 히스기야가 죽은 다음에 그의 아들이 왕위에 오르는데 므낫세라는 왕이죠. 므낫세가 왕이 될 때 몇 살이었냐면은 12살이었습니다. 그러면은 히스기야가 15년 연장받았는데 12살의 아들이란 말은 연장받은 이후에 낳은 아들이죠. 연장받고 3년 뒤에 낳은 아들이 므낫세인데 그전에도 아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므낫세가 왕이 되어가지고 55년을 통치하는, 이 악한 왕이 55년이나 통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통치 기간이 얼마냐 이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55년을 통치했는데 그 후에 요시야가 와가지고 나라를 다시 일으키려고 했는데 역부족, 이미 므낫세 때문에 무너진 이 너무나 악하고 우상숭배를 너무나 많이 해가지고 나라가 망하게 되는 그런 지경까지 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히스기야가 병이 낫게 됐다, 응답을 받았다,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교만하게 되고 그 이후에 아들을 낳아서 어떻게 교육을 했는지 모르지만은 이 므낫세라는 왕이 정말 가장 악한 왕의 그 별칭을 갖게 되는 인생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응답받고 치유받는 거 다 좋은데 그 이후에 어떻게 살 것인가? 고침받는 거 다 좋은데 그 이후에, 해결받는 거 다 좋은데 그 이후에 어떻게 살 것인가? 예전에도 보면은 그런 분들 종종 있었습니다. 병이 치유된 다음에 신앙생활 끊어버리고 살다가 다시 재발해서 인생을 마감하는 그런 분들이 가끔씩 들렸었거든요. 문제 해결받고 기도 응답받고 다 좋다 좋은 건데 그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얼굴 구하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들으시고 보시고 하실 텐데 하나님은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응답받았다고 자랑하거나 과시하거나 교만하지 말고 끝까지 겸손하게 주님께서 아이고 잘했다, 칭찬한다 이렇게 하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가 늘 깨어서 주님과 함께하고 겸손한 믿음의 우리 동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우리 빅토리에 속한 모든 성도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매일매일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아닌 그런 삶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더 깊은 교제로 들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사랑과 자비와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되시는 주,
주님.
내 안에 새일 행하실 주만 바라봅니다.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